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이백오십팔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춥다 라는 한자, 찰 한자를 가지고 왔어요. 먼저 지붕이고요. 지붕 안에다가 이렇게 세 개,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점 두 개인데 이게 차가운 한자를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설명을 할 때는 지붕이고요. 집 아닌데 밖에 이제 고드름이라고 해서 추운 날씨를 이미지하게 하거든요. 이 아이는 차갑다의 찰 한자이고요. 총 열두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요게 부수일 때도 있고 요게 부수가 되기도 한다고 해요. 두 가지 다 소개가 되어 있었고 제이엘피티로는 엔 쓰리 정도에 해당한다고 하더라고요. 차갑다라고 할 때는 이형용사로 사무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. 사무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한이라고 음독할 때는 이 아이를 칸이라는 발음으로 읽을 거예요. 먼저 어, 춥다라고 할 때 이 사무이라는 말을 쓰는데요. 여기에다가 이를 써서 이 아이를 사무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저희 한대 식물, 뭐 온대 식물 이런 말 쓰잖아요. 그래서 이 찰 한자에다가 띠를 나타내는 한자로 이렇게 생긴 아이를 써줄 거예요. 이 아이는 벨트 같은 뜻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칸타이라고 해서 한대가 되고, 그럼 이 아이의 반대는 따뜻할 온자를 써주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에 따뜻할 온자에다가 마찬가지로 벨트에 해당하는 한자를 써줘서 이 아이는 온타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왜 감기 걸리면 한기를 느낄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한기에 이 아이를 쓰는데 이 차가운 기운을 의미해요. 그래서 한자에다가 기운 기자를 써주시면 되고, 이 아이는 칸키라는 발음과 그 다음에 감기일 때는 이 아이를 사무케라는 발음으로도 읽습니다. 그 다음에 왜 감기 몸살에 오한이 들다 이런 말 쓰잖아요. 그 오한일 때는 여기에 나쁘다의 악자를 써주시고요. 나쁜 추위라는 뜻으로 여기에 다시 한번 한자를 써주면 이 아이가 오한에 해당하는 말로 일본 발음도 비슷해요. 오칸이라고 읽어요. 자, 그러면 같이 읽어볼게요. 춥다의 사무이, 한대의 칸타이, 온대의 온타이, 그 다음에 한기의 칸키, 추위를 느끼다 사무케라고 할 때는 사무케라고 하고요. 오한에는 오칸이라고 읽습니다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